안녕하세요. 산골양봉원의 비언니입니다. 오늘 또 수요일에 한 곡 배웠는데요. 정말 이거 너무 못해. 너무 못해서 조금 한 번 더 배우고 하려고 그랬는데 기다리실 것 같아갖고 못하는 노래지만 불러볼게요. 제목은 왼수야. 아, 이거 남편 앞에서 부르면 안 될 것 같고요. 또 근데 우리끼리 부르면 너무 속이 시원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. 못 부른 노래지만 좀 들어주세요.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말들 하지만 우리 집 왼수는 나랑 같이 살면서 매일매일 피해 다니네. 왼수야, 이놈의 왼수야, 너 때문에 내가 못 산다. 알았으면 결혼했냐, 속았으니 결혼했지. 이제와 후회한들 못하리. 허구한 날 술 마시고 오늘도 새벽 1시 내 맘이 문드러진다. 왼수야, 이놈의 왼수야, 너 때문에 천불이 난다. 100번도 넘게 이혼하고 싶었는데 애들 때문에 참고 살았다. 이게 1절이에요. 근데 2절 가자가 더 절절해서 오늘은 2절까지 불러볼게요. 왼수야, 이놈의 인간아, 너 때문에 내가 못 산다. TV하고 결혼했냐, 아, 소파하고 결혼했냐, 나랑 제발 대화 좀 하자. 허구한 날 술 마시고 오늘도 새벽 1시 내 맘이 문드러진다. 왼수야, 이놈의 왼수야, 아니, 왼수야, 이놈의 왼수야. 너 때문에 천불이 난다. 100번도 넘게 이혼하고 싶었는데 애들 때문에 참고 살았다. 어쩔 수 없잖아. 데리고 살아야지. 네 성격 누가 받아주겠냐. 왼수야. <laughs> 너무 가사가 재밌죠? 좀 속이 시원합니까? 제가 너무 못 불렀어요. 그래도 속이 시원해요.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배워서 다른 노래 또 불러볼게요.